그러니까 그날 두 분이서
뽀뽀하고 계셨던 거 맞죠?
저희들이 다 봤다고요.
뽀뽀하고 계셨던 거 맞죠?
아이, 조용히 좀 해요.
사람들 다 듣겠어요.
아, 그러면 둘이 이제 무슨 사이예요? 사귀는 사이예요?
누가 먼저 좋아했어요? 박공주쌤? 갬성쌤? 아니면 동시에?
아이, 그런 거 아니요.
에이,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. 둘이 뽀뽀한 게 맞다는 거잖아요. 뭐 저랑 발가락쌤처럼 안 했는데 했다고 오해받는 게 아니라 진짜로 했다는 거잖아요.
아이, 맞긴 맞는디. 아이, 실수요.
실수라뇨?
아이, 우리 서로 잠깐 그 불꽃이 튀어서 그런 거지. 아이, 사귀는 건 아니요.
오, 불꽃!
아이, 갬성이도 뭐라고 말 좀 해봐.
갬성쌤이 뭘 하셔요?
아이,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다는구먼.
오, 샤이 보이!
아이, 갬성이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그래요? 아이, 사람들이 오해하잖아. 우리 사귀는 거 아니잖여.
오, 썸타기!
그만들 하세요. 두 분이서 그럴수록 박공주쌤이랑 저 사이만 멀어진다고요.
오, 밀당!
아무튼 우리 그런 사이 아니니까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말어. 알았어?
오, 경이로운 소문!
조용히요!
복식호흡.
아이고, 애들이 그냥 엄청 먹여가지고 애기 사자가 아빠 사자보다 더 커졌네. 아이고.
박공주쌤, 박공주쌤! <laughs>
아니, 발가락쌤이 우리 귀요미반은 웬일이래요?
소문 들었어요. 갬성쌤이랑 뽀뽀했다면서요?
아, 뭐요? 아이, 누가 그래요? 누가 그랬어요?
아이, 그건 알 거 없고 그럼 이제 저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? 네.
아이, 뭔 소리예요? 지가 좋아하는 남자는 발가락쌤 뿐이라고요. 그 갬성쌤이랑 그거는 실수였어요, 실수.
에이, 왜요? 박공주쌤이랑 갬성쌤이랑 더 잘 맞는 것 같은데 잘해봐요. <laughs>
아닌데. 누가 소문낸겨?
갬성쌤, 갬성쌤! 갬성쌤 축하드립니다!
네? 뭘 축하한다는 말씀이시죠?
그거 다 알고 왔습니다. 그 박공주 쌤하고 막 그냥 막 결혼을 해버리는 거 어떻습니까? 막 코뿔소 닮으나 하나, 막 아마 닮으나 하나, 막 코끼리 닮으나 하나, 그냥 막 대가지고 꾸리는 거예요. 돈 열심히 버셔야겠네. 막 그 다 먹이 살리려면 밥값이 얼마입니까? 돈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. 제가 빌려드리지 못하지만 막 최대한 많이 빌려주는데 제가 좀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라바쌤, 이렇게 저 자꾸 놀리시면 미워.
예. 뭐가 미워?
하지마.
하지마.
나한테 혼나.
혼나? 뭘 혼나기 뭘 혼납니까? 축하합니다, 갬성쌤.
둘이 진짜 안 사귀는 걸까요?
에이, 사귀는 거죠.
그쵸? 뽀뽀했으면 사귀는 거죠.
완전 사귀는 것 같아요, 진짜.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, 얼레리 꼴레리.
누가 소문낸겨? 어? 구구쌤이야? 보건쌤이야? 누가 소문냈냐고!
네? 저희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. <laughs>
두 분이 발가락쌤이랑 라바쌤한테 저희 둘 뽀뽀했다고 얘기했잖아요.
우리가
우리가 비밀이라고 했잖아요.
오, 척척, 오, 천생연분.
그만하라고 했죠! 지금까지는 내가 봐주겠슈. 근데 한 사람한테라도 더 소문내면 가만 안 둬요!
오, 카리스마!
대답해요!
알았어요.
보건쌤, 구구쌤 정말 미워. 하지마.
뭐야 저거.
배달 왔습니다. 계산해주세요, 계산. 계산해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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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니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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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해 달라고, 계산.
오늘은 지가 계산할게요.
오, 계산걸.
아이, 시끄러워요. 사줄 때 밥이나 먹어요.
네. 수고하세요.
예, 아이고.
아, 맞다. 그리고 두 분 뽀뽀하신 거 축하드려요.
내가 더 이상 소문내지 말라 그랬잖아요!
오, 오늘부터 1일.
갬성이, 내가 미안해요.
뭐가요?
아니, 우리 사귀지도 않는데 내가 그날 갑자기 갬성이한테 좋은 감정이 생겨가지고 먼저 입술 덮친 거.
아이, 괜찮아요. 저도 뭐 그날은 박공주쌤이 좋았으니까요.
아, 그럼 우리 그 예전처럼 좋은 직장 동료로 돌아갈 수 있는 거지?
그럼요. 그날은 저희 둘 다 진짜 실수했으니까요.
그래요. 잘 지내보자고. 그래요. <laughs> 내가 이거 하나는 약속할게요. 어? 우리 갬성이 눈에 눈물 나게 하는 것들은 내가 반드시 기필코 그냥 혼내줄 거요. 그러니까 뭐 힘들거나 뭐 그런 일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나한테 말해요. 알았지? 응?
박공주쌤, 정말 감동이에요.
뭘 울고 그래요? 아이, 울지 말어. 응?
박공주쌤.
오, 빼봐.